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뽀TV입니다. 파주운정 3지구 A18블럭 22년 하반기, 지금 하반기죠? 이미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아파트 분양을 하면 가을경에 많이 하거든요. 추석 지나고 나서 10월, 11월에 본격화됩니다. 그래서 이번 파주운정 3지구 A18블럭도 올해 안에 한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얘기는 가을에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GTX 운정역과 청룡두천 수변공원이 웰빙라이프를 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온다. 자, 영상 시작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일단 먼저 파주운정 3지구 가을 청약시장을 한번 볼까요? 4개의 블록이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파주운정 3 A39 호반 서밋, 파주운정 3 A2 블록 호반 서밋, 파주운정 3 A18 블록 경남아너스빌, 이건 추정이에요. 오늘 여기를 얘기하는 거고요. 파주운정 3 A48 블록 3만기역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브랜드는 미정이고요. 비슷한 가을에 분양에 나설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는 청약 대기자 하시는 분들 고민 좀 하셔야 될 거예요. 입지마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집 공고 전에 제가 운뽀TV 채널에서 차례로 입지 가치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 세 번째죠. 파주운정 3 경남아너스빌 추정되는 A18 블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A18 블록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A18 블록이 지금 동아건설산업이 시행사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확인한 바로는 이걸 먼저 보여드릴까요? 브랜드가 경남아너스빌 아파트 신축공사라고 제가 공식적인 문서에 확인을 한 거예요. 이건 추정인데요. 동아건설산업의 원래 브랜드는 라이크10입니다. 근데 왜 경남 아너스빌이라는 저런 문구가 들어가 있을까 제가 그래서 추정되는 브랜드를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동아건설산업소 이 앞에 보면 SM이라는 게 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알아봤습니다. SM그룹이 인수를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동아건설산업에서 지금 시행사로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오너는 SM그룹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요. 여기 역시 SM그룹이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다 SM그룹에서 관리를 하고 있다. 요렇게 하고 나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만약에 여기가 아직까지는 예상이지만 파주운정 A18 블록이 경남 아너스빌이 된다는 거는 SM그룹이 모두 다 자신들이 보유하고 있는 계열사이기 때문에 브랜드를 이쪽에서 넘겨서 쓴다. 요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도 확정 아닌 추정인데 여기가 예전에 신형지어를 했던 모델하우스인데 여기서 지금 파주운정 3 A48 블록과 A18 블록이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이해가 가실 거예요. SM그룹에서 다 가지고 있는 계열사가 요쪽이 추정이 됩니다. 모델하우스는 경의선 운정역 중심 상업지고요. 이건 추정이기 때문에 한번 가볍게 보세요. 그래서 지금 파주운정 3지구 A18 블록 가을경 분양 예정이고요. 브랜드 추정은 경남 아너스빌입니다. 세대수부터 볼까요? 499세대 예정돼 있고요.
이건 주택건설사업 최근 승인 내역입니다. 84A, 84B, 202세대, 161세대고요. 101 타입 좀 중대형 평형대가 있네요. 137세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봤을 때는 요 부분을 말씀드려야겠죠. 파주 운정 신도시는 22년 9월 1일 현재 조정대상 지역 청약 과열지역이고요. A18블록은 84A, 84B가 가점제 75, 추첨제 25, 101은 대형이기 때문에 가점제 30, 추첨제 70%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파주시 1년 이상 당해 30%, 6개월 이상 20%, 수도권 50% 공급 비율이고요. 민간 분양으로 이거는 사전 청약이 아니라 본청약일 것 같아요. 이 본청약이라는 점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입주 예상 시점은 여기 지금 감리자, 그러니까 그 주택건설 공사를 감시하는 사업체 이 모집 공고, 입찰 공고였는데 공고문에 보면 2025년 6월 30일까지 정도 되니까 이 하반기쯤에 입주가 예상이 됩니다. 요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하 2층에서 지상 20층에서 28층 아파트 6개 동이고요. 부대복리시설로 499세대가 올 가을에 청약을 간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입지 가치를 설명해 드리면 여기입니다. 여기가 A18 블록인데요. 주변으로 운정 1, 2지구와 교하지구가 이렇게 있잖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GTX 운정역에서 요렇게 직경으로 해보면 약 한 980m 정도 나옵니다. 이 얘기는 걸어서 한 15분 정도 거리 GTX 영향권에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A16블록 공공분양도 성황리에 아주 멋진 아파트로 이제 입주가 예정되어 있고 한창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1풍경채 여기 끝났죠? 지금 남아있는 거 이거 행복주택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한신더휴와 자이도 남아있긴 해요. 자, A18블록의 입지 가치를 봤을 때는 GTX 철도교통을 이용하라고요. 여기 청룡두천 수변생태공원의 기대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보면은 이제 조금씩 물을 흐르게 하려고, 여기가 사실 자연 수로는 아닙니다. 인공적으로 지금 조성을 하고 있는데 약간의 애로사항이 있어서 준공 시점은 조금 늦어질 것 같긴 하지만 이게 입주 예정이 25년 하반기 정도 되잖아요. 그때쯤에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GTX 걸어서 가고요. 왼쪽으로 수변 생태공원을 이렇게 자전거길이나 보행자 도로로 이렇게 건강 웰빙 라이프를 즐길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사이사이에 상가, 수변 상가들이 들어섭니다. 그러면 여기서 가족들과 이렇게 나와서 이쪽 이렇게 넘어가는 이런 구름다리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상가도 이용하면서 야경이 꽤나 멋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생태공원을 이용할 수 있다. 수변 생태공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아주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왼쪽으로 보면은 교하지구에서 가장 큰 상업지구 활성화된 게 여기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서 이쪽 상권 이용하셔도 되고, 오른쪽으로 홈플러스 상권, 그리고 홈플러스가 여기 있잖아요. 이쪽 상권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특별계획구역이라고 할 수 있는 운정역 중심상업지구의 이 상업시설을 걸어서도 이용할 수가 있고 이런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여기가 지금 조금 그래도 지하차도가 있기 때문에 소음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요쪽 라인보다는 요쪽 내측 라인이 도로가의 그런 소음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덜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요 GTX운정역 근처로 해서 아파트 걸어 다닐 수 있는 최저 15분 정도에 걸어갈 수 있는 아파트 얼마 안 남았거든요. 여기 밑에 A21 블럭도 굉장히 좋지만 요 정도 남았단 말이죠. 18블럭. 그렇게 했을 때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수가 있다. 물론 분양가가 중요하지만 지금 저는 무리한 투자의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내 집 마련 파주운정에 거주하실 실수요자를 대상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좋은 입지다. 자, 그래서 파주운정 3지구 A18블록 정보는 네이버 카페, 운뽀 카페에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고요. 예상 분양가는 34평 84 타입이 4억 중후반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는 거죠. 이번은 사전 청약이 아니라 본청약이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은 10년, 의무거주기간은 모집공고 봐야 됩니다. 중도금 대출은 50%가 예상이 되고요. 요즘에 주택경기가 하락세이고 집값이 떨어지고 금리가 매우 오르는 자이언트 스텝이 계속되고 있어요. 신중하고 무리하지 않는 내 집 마련 실수요 플랜이 필요합니다. 물론 입주 당시에 2025년 중후반기경에 여기 지금 18블록 당첨되신 분들은 주택담보대출, 가계대출 걱정하시는 게 2025년 이후기 때문에 지금 22년에 이때 지금 그 가계대출이나 이런 금리를 예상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부분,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끌하지 마시고 지금은 어느 정도 현금을 보유하시면서 중도금 대출이자 후불제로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중도금 부분을 잘 살피시면서 청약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운뽀TV 응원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나머지 3개 단지에 대한 이야기들도 한번 해보면서 다른 또 영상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